내가 요즘 물건을 왜 요즘 물건에 작은 캐리어 가방을 파나 그랬어. 작은 캐리어 가방 파는 이유가 너네들 출근할 때 거기다 중요한 거 다 넣어서 싸들고 다녀? <laughs> 이게 실화야? 어머, 환장하겠어, 웃겨서. 봐봐, 사람들아, 너네 집 주소에 다른 사람이 주소 이전 되어 있나 확인해봐. 그거 내가 서림동에서 당했어. 서림동에 전입신고 하러 갔더니 그 집에 다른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집주인이랑 한판 했거든. 빨리 지우라고. 근데 여기 지금 강은지가 왜 되어 있어? 어? 강은지도 빨리 지워. 나 여기 사는 사람이야. 가짜들인 거야. 그래놓고서 자기 주소 여기 있다고 들락날락 거리는 거야. 그치? 경찰을 속일 수 있는 완벽한 방법. 근데 경찰도 가짜, 주민센터 공무원도 가짜. 어떻게 여기 사람이 사는데 가족이 아닌 사람이 전입신고가 될 수 있어? 주민센터야? 어, 너네 가짜 공무원이라는 거야. 그치? 나라가 미쳤어. 반반놀이 하는 게 지금 그거잖아. 가짜 진짜 가짜 진짜 모든 거에 가짜 진짜를 하겠다는 거야 지금. 여긴 내가 진짜 세입자야. 계약하고 들어온. 강은지는 뭐야? 어? 이거 서림동에서도 했어. 서림동 나가 거기 401호 살았니? 거기 전입신고 하러 갔더니 거기 심씨 어떤 남자가 되어 있었어. 그래서 내가 이거 지우라고 그랬어, 집주인한테. 그래서 집주인이 지었다고 해서 그냥 믿고 살았어. 다시 종이를 떼보진 않았고. 그 통장이 와서 그 사람 사냐고 호구조사 하잖아. 그때도 그 심 누구 말해서 그 남자는 모르는 사람이라 그랬어. 하필 거기에 심씨 성을 가진 남자가 전입신고가 되어 있었어. 여기 그러니까 강은지 당장 지우라고. 너 같은 공범이야. 내가 들어오기 전에 살던 여자가 강은지야. 뭐 닭튀김 하는 부부라며. 닭튀김 부부. 최상순이 그랬어. 부동산 미래부동산 최상순이. 그래서 미래부동산 지금 어디 가서 또 부동산에? 저 큰 건물 대순진리에 있는 건너편 동네? 너네는 대순진리회가 있는 건물을 끼고 살아야 되는 애들이잖아. 와, 나 한국에 이렇게 많은 대순진리회가 있는지 몰랐어. 요즘 그 팔 때 작은 캐리어의 존재가 그거야. 집에 의해서 중요한 걸 거다 싸서 들락날락 한다는 거야, 사서. 그치? 좀 슬프다. 어? 주거의 평온이 더 이상 없는 대한민국이야. 그치?
가짜들, 가짜들, 가짜들. 그치? 저 사람들은 누구야? 어? 남매야? 남자도 봤어. 얼뜻 봤어. 얼뜻. 얼뜻 봤을 때 탤런트 이장우 느낌 나. 남매인가 봐. 비슷하게 생겼어. 엄마로 보이는 아줌마 하나 있고 모자 쓰고. 저걸 밖으로 내가질 않아. 밖에 없어. 볼래? 오빠 차가 없지? 차가 없지? 이거 몰래 잘 찍어야 돼. 그래도 여기가 사이비촌이잖아. 그러게 내가 진짜 내가 한 10살만 어리면 하고 싶은 일이 뭐냐면 10살만 어리면 아, 나 진짜 검사하고 싶어. 나 이런 거 범인 잘 잡을 수 있어. 내가 수많은 정보를 올려주고 있잖아, 지금. 그치? 대한민국 검사들아, 그치? 열심히 조사해서 잡으라고. 이렇게 투철한 시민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 이 보증금을 받을 때까지 난 나갈 수 없어. 임대훈, 홍세훈 씨. 그리고 그 김대호 흉내 내지 마. 김대호네 부자야. 걔네 엄마 아빠 다 직장 다녀. 대호도 돈 벌어. 누나도 시집 잘 가서 잘 살아. 걔네 집 부자야. 어? 다 바빠서 집에 청소를 안 하고 사는 집일 뿐이야. 걔네 집 건물에도 사이비 있지. 그 광안리에는 신천지 있잖아. 신천지. 그 혹시 신천지도 하나야? 그 남묘호랑개교, 천부교, 대순진리회 신천지 이게 다 하나야 설마? 이게 동그라미로 돼 있잖아. 건물이 이렇게 돼서 더하기 더하기 돼서 하나로 쫙 되어 있잖아. 이 동그라미 수만큼의 사이비가 합쳐졌다는 거야 지금? 거기 원불교도 있어? 이 니네 건물의 그 겉표면이 건물 모양이 신천지는 이렇게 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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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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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위에 짝대기가 하나 되어 있단 말이야. 원불교도 원불교만의 그 건물 모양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표시, 이렇게 작은 거 표시고 요 끝에 원인가 뭔가 있어. 그치? 기독교는 십자가 있잖아. 하나님. 성당은 성당스럽게 생겼고 절은 뭐 절처럼 생겼고 그게 뭔가 의미가 있는 표시야. 그치? 근데 내가 뭘 발견, 천부교를 찾으면 이렇게 두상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이런 석고상이 있는데 그게 대순 진리회 저 금강산 무슨 거기 지도로 보면 거기 그게 똑같은 게 있어. 같은 종교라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너네 왜 신앙촌에 장난했어? 그 신앙촌 맨날 먹는 사람한테? 그래서 나도 너네 참 이상해. 신앙촌 그동안 계속 먹고 살아도 아무 이상이 없었어. 아, 돈 주고 구매를 안 했을 뿐이고 일단 계속 먹고 살아도 아무 이상이 없었어. 아, 비싸서 못 사 먹는 거야. 좋아. 전은진 씨가 지금 무슨 생각하시는구나. 아니, 전은진 씨, 저는 전준이 동기예요. 광운대 로스쿨 동기. 바바도 여기 어디에 전입신고되어 있어? 바바냐? 어? 가짜 임차인 놀이에? 그러니까 건물을 다 조사해봐. 전입신고가 이중으로 되어 있을 거야. 하나는 가짜야. 모든 집에 전입신고 조사를 해봐. 이중으로 되어 있어, 분명히. 그거 가장 심한 데가 관악구 서림동 행운의 원룸 거기야. 신성초 뒤에 내가 살았던 데 거기. 거기가 제일 심해. 거기 선거날 이만큼의 선거용지가 와. 진짜. 거기가 심각해. 전입신고를 가짜로 받아주는 건물, 거기가 다 사이비 집단이라는 거야. 종교 건물, 사이비 집단 건물. 그 종교라고 하지 말자. 범죄 조직이야, 범죄 조직. 종교는 사람을 괴롭히지 않아. 아우, 나 자꾸 목 안에서 피냄새 나. 아, 도대체 뭘 넣은 거니? 지금 장기에 생채기가 났다는 거잖아, 지금. 이러다 피토하다 죽는 거야? 응, 가짜 폐병 환자를 만드는 약이야? 어, 위장약 먹으면 되니? 나에겐 아직까지 위장약 세 알이 남아있어. 그리고 저것도 위장약인 것 같은데. 뭐 유통기한이 한 5개월 지났어. 5개월 지나도 먹어도 되는 거 알고 있어. 왜? 약효가 조금 떨어질 뿐이야. 2023년 12월까지 있는 약이 요만한 통에 한 5에서 10알 정도 남은 게 있어. 아, 그 장약 말고 있어. 일단 나는 조사를 해보고 그 약을 조금 먹긴 해야겠어. 보니까 이 장기에 생채기가 난 것 같아. 말 많이 하면 피냄새 조금 나는 거 보니까. 이제 이래놓고 병원 가면 가짜 폐병이라 그럴 거지, 너네. 어. 오, 정말 신이시여 하고 싶어, 내가 정말. 이 미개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무튼 여기 식토 어디에 생채기가 나는 걸 닭에 쩔여서 왔다는 거야. 그치? 콜라, 음료수 전부 다. 내가 오늘 한타 한 모금에 그 물 요만큼 조금 먹었어. 뭐 둘 중 하나가 범인이야.
그러니까 몸에서 피냄새 나고 이러면 이제 가서 병원 가면 괜히 가짜 엑스레이 보여주면서 가짜 질환으로 꼬시는 거야. 사람을 잡아가려고. 그래서 종놈이 종놈으로 만들어서 앵벌이 시키니 너네? 한참 바닷가 냄새도 많이 났고 겨울에는 너무너무 추웠는데 이거는 이 방이 추운 느낌이 아니었어. 설마 우리 아빠 잡아다가 그 추운 데다가 앵벌이 시켰니? 그 불쌍한 아저씨를? 미친 애들이야 너네. 연두 신발의 뜻이 그거야. 인천 사람. 알았다는 거야. 나오는 김신주 저 미친년들이야. 진짜 미친년놈들이야. 그 집을 어떻게 소유했냐? 나도 인천 청라 하나 가져야겠어. 어? 아니 나 같은 똑똑한 사람이 너네랑 같이 일하는 게 좋잖아. 나도 인천 청라 하나 가져야겠는데 내가 뭘 하면 될까? 가르쳐 좀 줄래? 나도 집 좀 바꾸게. 집에서 집 이사 말고 나는 지역에서 지역으로 이사 좀 가보자. 어? 알려줘. 알았지? 나도 집주인 좀 해보게 꼭 알려줘. 집주인 하고 싶다. 너네처럼.